구독자 여러분, 밤에 제가 소리를 녹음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왔어요. 자, 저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시죠. 대박 바꿔, 대박 바꿔. 저게 바로 검은등 뻐꾸기 소리입니다. 수컷이 내는 소리인데요. 이 검은등 뻐꾸기의 저 소리에 전설이 있는데, 어떤 전설이냐면요. 옛날에 아주 가난하게 살 때 시집간 딸이 왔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큰 대박으로 쌀을 퍼서 가져가도록 하고, 근데 다음에는 그 며느리가 왔거든요. 며느리의 그 뭐랄까 이제 아들은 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며느리가 왔는데 며느리한테는 작은 대박으로 쌀을 퍼줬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며느리가 이제 굶어 죽게 된 거죠. 뭐 쌀을 조금 줘가지고. 그래서 그 며느리가 한이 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뻐꾸기로 태어나서 큰 대박은 딸은 줬고 작은 대박으로는 나를 줬으니까 대박을 바꿔, 대박 바꿔, 그런 소리를 계속 외치는 소리랍니다. 굉장히 슬픈 사연이 있는 그런 소리죠. 우리가 이맘때 되면은 보릿고개라 해가지고 굉장히 힘들 때였습니다. 그때 이 새가 검은등 뻐꾸기가 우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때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가난했던 우리 어머니 아버지 시대 아주 슬픈 사연이 그런 소리를 내는 새가 바로 검은등 뻐꾸기 소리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대박 바꿔, 대박 바꿔, 대박 바꿔. 얼마나 그게 서러웠으면은 대박을 바꾸라고 저렇게 외치고 있을까요? 잘 들어보면 진짜 대박 바꾸라는 소리 같죠? 지금은 이러한 그 굶어 죽는 사람은 없지만서도 옛날이 그 슬픈 사연이 있는 그런 새소리가 바로 검은등 뻐꾸기 소리입니다. 승학산에서 추현만이었습니다.